근데 뒤에 여보 구멍을 어떻게 했어?
아, 뒤에 이거 구멍 뚫려 있어.
저걸 막아야 들어갈 것 같은데? 네, 침대 들어갑니다.
좋아.
딱? 헐, 딱 맞아!
아주 좋아. 오히려
드디어 침대가 생겼습니다. 에어매트. 귀여운 스누피 베개.
이 한 입으로.
재료 끝? 계란. 오케이. 잘게 썰어야 돼?
아니?
설명을 해줘, 여보.
이거는 제 스타일대로 만드는 거여서 이거는 사실 길게 썰어야 되는데 양파를.
귀찮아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이게 양파에 이 정도면 됐고요. 자,
무슨 버섯이야?
이거는 표고버섯입니다. 토마토 소스와 아주 잘 어울리는 재료죠. 오케이, 알겠어요. 그냥 소세지를 제일 맛있잖아요, 소세지가. 그죠?
응. 오, 균일한데?
이렇게 하고 이제부터는 이제 바게트 좀 준비해 주시겠어요? 바게트는요, 이렇게 끝자락에,
오.
끝자락에
그 정도만. 헉, 대박, 맛있겠다.
해놓고, 잠시만요.
뭐 양껏 뿌려주세요. 예.
대박. 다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양껏 뿌려주시고,
다 써.
양껏 뿌려주세요. 예.
살짝 다 썼네? 그치?
좀 작아가지고 뭐 이게 양껏 뿌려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응. 맛있겠어. 계란 공간 마련 중?
그쵸? 자, 여기서
조미료 같은 건 없나? 필요 없나? 토마토 소스가 짜서.
괜찮아?
모짜렐라.
모짜렐라, 아 맞다. 미쳤다.
아, 미쳤어.
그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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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녹으면 안 보여, 뭐. 많이 넣어요. 퍼줘.
퍼줄게. 야, 이게 yes. 이렇게 먹는 거예요. 먹는 거고. 맛있어, 여보?
대박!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피자야, 피자. 그냥 되게 바게트 피자 같아.
바게트가 구우니까 엄청 바삭하다, 여보, 그지? 자, 이거 들고 먹어. 응. 옆에다 구워야 돼. 뒤집는 것만 내가 할까, 여보야?
이게 너무 여보 짧아.
위험하니까? 그러니까 뒤집는 것만 내가 할게.
잘라볼게요. <gasps> 진짜 잘 잘린다. 대박! 뭔가 정말 겉에만 태워줘서
아,
내가 이렇고.
지금은 그냥 아예 레어인데 여보.
응.
와, 진짜 맛있다. 그건 또
맛있어?
갈비여서 쫀득쫀득한 맛도 있어가지고 되게 맛있다.
궁금하다.
식감이 난 너무 좋은데 이거?
응.
왜? 뻑뻑해?
약간
응. 갈비살.
내가 좀 질게 구웠나 보다, 뭐야.
아, 갈비 자체가 원래 약간 살짝 질기잖아요.
그런가?
응. 그러니까 LA 갈비도 그렇고 다 원래
아.
맛있지? 응. 여보 먹어 이제. 응.
맛있다. 어디?
봐봐.
아, 대박. 우와. 헉, 신기하다.
두 개 가져가 볼까?
좀 큰 거야, 이거.
이거 까지 안 까진 거랑 여기
좀 까져 있는 거를, 열려 있는 거를 가져가.
살짝 열려 있고 여기.
정말 장난 아닌데? 많다.
아니 근데 거의 까져 있어.
아, 자.
어, 여기 살짝 까져 있어. 일단 하나 가져와서 먹어볼까? 응.
<laughs> 대박. <laughs> 여보, 손으로 하지 말라니까? 아, 손으로 하지 말라고.
알았어, 뭐 이것만.